할렐루야. 아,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어, 우리 마당 청소년부 예배 나온 우리 모든 친구들, 그리고 이 시간에 함께 어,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서로 한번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자, 우리 옆, 뒤, 좌우에 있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향해서 서로 한번 같이 한번 인사하십시다. 자, 이렇게 손을 높이 들면서 오른손을 들면서 다 같이 샬롬 하고 인사해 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샬롬. 아, 오늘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어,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어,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함께 어, 말씀을 통해 깨닫고 은혜 받는 어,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을 어, 하나님을 만나 변화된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우리 목사님 따라서 한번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을 만나 변화된 삶. 오늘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아, 우리 친구들은 서점에 다 가죠. 예, 우리 친구들은 책을 사러 서점에도 다 가죠. 예, 서점에 가면은 항상 가장 눈에 띄는 곳에 어, 이 베스트셀러를 진열해, 진열해 놓은 어, 전시 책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친구들, 베스트, 베스트셀러란 어, 일정 기간 중에 여러 가지 장르와 주제를 통합해서 가장 큰 판매를 기록한 책을 말합니다. 어, 그런데 어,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어, 십 위까지 이 베스트셀러로 지정된 도서를 보면은 항상 순위를 차지하는 비슷한 부류의 책이 있습니다. 어, 그것은 뭐냐? 자기계발서 또는 심리학을 주제로 다룬, 어, 책입니다. 어, 이러한 결과는 사람들이 평소, 어, 자기계발이나, 어, 심리학 문제, 이 심리학 분야에 관심이 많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람은 누구나, 어, 불안한 감정을 느낄 때에, 어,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서로 위로받기를 원하며, 그리고 자기계발서를 통해 동기 여부를, 어, 부여를 얻고 부족한 부분이 변화되길, 어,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이 책을 읽는다고 해서 나의 부족한 모습이 쉽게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경험을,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책은 우리 인생의 무수한 갈림길의 이정표 정도 된, 되어줄 수 있지만 책의 내용처럼 변하기 위해선 어, 철저한 자기관리와 피나는 노력이 어, 비참, 비, 어, 뒷받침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 다시 말하자면은 어, 본질적으로 사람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의 의지와 이 내면의 변화가 먼저 일어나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나 인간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결심한 대로 쉽게 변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그리고 인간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변하지 않을 것 같던 한 사람, 야곱이 변화된 이야기를 어, 기록합니다. 야곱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었는지 오늘 성경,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곱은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결심합니다. 그러나 야곱에게는 가장 한 가지 걱정이 있었습니다. 어, 지난날에 이 자기의 아버지 이삭과 자기 형인 에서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 더군다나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형 에서가 어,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자신을 만나러 온다는 이 야곱의 소식을 듣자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야곱이 생각한 방법은 형, 자기의 형 에서의 감정을 풀어주기 위해서 먼저 준비한 이 예물 행렬을, 행렬을 가장 앞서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어, 다음 날 아침에 어, 자신의 아내들과 이 열한 명의 이 아들과 함께 얍복 나루를 건넌 후에 가족들을 먼저 보내고 혼자 그 자리에 남았습니다. 이러한 야곱의 행동을, 이 행동은 일정한 거리를 두고 이 자기 형의 반응을 지켜보기 위한 술수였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목숨보다 자신의 목숨을 더 소중하게 어, 생각한 이 야곱의 이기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 가족들과 모든 소유를 보내고 홀로 남은 이 야곱에게 어떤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 사람과 날이 새도록 씨름을 했습니다.
그래서 날이 밝아오자 날이 밝아오자 이 야곱과 씨름하던 이 사람은 이 야곱의 이 허벅지 관절을 쳐서 부러뜨린 후에 이제 놓아달라고 말했지만 야곱은 씨름하던 상대에게 자신을 축복해 주지 않으면 절대 보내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 정체 모를 사람이 야곱에게 이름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이제 다시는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뭐라고 불렀습니까? 이스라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겠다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란 뜻은 무슨 뜻일까요? 이스라엘이란 뜻은, 이 이름의 뜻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은 지금 혼자 남은 이 얍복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긴 야곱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우리는 가장 우선순위가 뭐냐? 하나님을 만나야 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변하지 않는 부족한 죄의 모습을 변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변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아버지 이삭과 자기의 형인 에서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이 야곱의 모습과 외삼촌 라반을 속여 도주한 모습, 그리고 형 에서의 반응을 살피기 위해 자신이, 자신의 가족을 앞서 보내는 이기적인 모습까지 많은 세월이 지났지만 여전히 지독하게도 변하지 않는 이 야곱의 모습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의 습성 때문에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야곱은 오늘 하나님을 만남으로 변화됩니다. 이 야곱이 변화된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야곱과 씨름하던 사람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만난 야곱에게 일어난 변화는 무엇일까요? 그의 이름이 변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그가 가로되 그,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하나님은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이름을 바꿔 부르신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사람의 이름이 인물의 인격과 정체성, 그리고 그 사람의 운명이 깊이 연관되어 있다는 점을 생각할 때에 새 이름이 주어지는 것은 야곱이란 이름과 연관된 모든 부정적인 의미를 이 순간부터 제거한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뜻은 야곱의 뜻은 뭐냐? 발꿈치를 잡, 발꿈치를 잡다. 다른 의미로는 속이, 속이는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야곱에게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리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야곱을 향한 축복이었습니다. 그 결과 변화된 이 야곱은 가족들을 자기 뒤로 보내고 그들 앞에 서서 담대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자기의 형 에서 앞에 나아갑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이 읽어드릴게요. 자기는 그들 앞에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하니. 이와 마찬가지로 이 죄인인 우리가 변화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경험한 사람은 자신의 죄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부족한 모습이 서서히 변화되고 회복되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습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야곱이 일곱 번 땅에 몸을 굽혀서 자기 형 에서에게 나아갈 모습은 지난날 형에게 저지른 자신의 실수를 뉘우치고 나, 더 나아가 목숨까지 내어놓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그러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죄인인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는 절대로 자신이 자신의 모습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죄인인 우리의 의인으로 변화시켜 주실 분은 오직 누구일까요? 하나님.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자신의 이 부족함을, 죄의, 부족한 죄의 모습이 변할 수 있도록 우리는 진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마치 하나님과 씨름하듯이 말입니다. 야곱은 엉덩이뼈가 부러졌습니다. 엉덩이뼈가 부러졌음에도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하나님을 놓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야곱의 간절함을 나타냅니다. 성경에 보면 야곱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 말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축복해 주시기 전까지는 절대 놓지도 가지, 아, 가게 하지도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구하는 이 야곱의 모습은 자신의 목숨을 건 만큼 정말 필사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이 필사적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남에게 보이는 것을 위해 자신을 뽐내기 위해 세상이 잘 되어야 하는 가치들만을 구하며 그것들과 씨름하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먼저 자신의 죄의 모습과 마주하고 하나님께 변하지 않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힘써 구하며 정말 그것들과 씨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변화된 야곱의 모습처럼 우리의 삶도 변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변하지 않는 자신의 죄의 문제를 놓고 정말 필사적으로 씨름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변화된 우리, 변화되는 우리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 그리고 이 시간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말씀을 정말 삶 속에서 적용하기 위해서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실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짐하기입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변화되어야 하는 죄의 모습이 변화되길 우리 친구들 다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짓는 이 죄의 모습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내가 저지르고 저지르는 일이 죄라는 것을 인지하고 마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그 죄를 미워하고 죄를 짓지 않고 변화되기 위해서 결단하고 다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고 그 죄와 싸워 씨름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하루의 삶을 되돌아보며 변화되어야 할 죄의 모습을 생각하고 그리고 그 죄와 씨름하며 변화되길 다짐하며 야곱처럼 정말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친구들, 그리고 영상으로 함께 드리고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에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에 먼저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서 나의 죄의 모습을 깨닫고 죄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는 나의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깨닫게 하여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 우리, 우리가 정말 변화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정말 우리가 온전히 변화, 변화가 일어나서 변화가 일어나기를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야곱을 만나고 야곱이 한, 간절히 구하면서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변화됨을 기대하며 나아갔을 때에 정말 그의 삶이 야곱이 아닌 이스라엘로 변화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전이 인격이 변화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찾아와 주시고 정말 변화되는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로서 우리가 거듭나고 우리가 더 이상 죄의 모습으로 따라가는 것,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죄의 모습과 씨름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위해 힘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친구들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여 주시고 또한 이 시간에 영상을 통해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무엇보다도 정말 하나님 안에서 정말 믿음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도 아버지 정말 정말 세상의 어떠한 유혹에 빠져, 빠져들지 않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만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오늘 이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야곱의 이야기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날마다 변화되며 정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무엇보다도 오늘 주시, 무엇보다도 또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가 더욱더 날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만나 나의 죄의 모습을 깨닫고 죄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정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된 나의 우리 친구들의 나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정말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로서 우리가 더욱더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더 이상 죄의 모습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죄의 모습과 씨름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 힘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여기 모인 우리 모든 마당 청소년부 친구들, 우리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이 정말 세상 속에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아버지여 무엇보다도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선생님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을 정말 양육하고 지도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그리하여서 우리 마당 청소년부 우리 모든 지체들이 무엇보다도 예수님 안에서 아름다운 공동체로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마당 청소년부가 친구들 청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마당 청소년부 우리 모든 친구들이 더욱더 부흥하며 성장하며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학교에서 학 학원에서 학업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날마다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사 아버지여 정말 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무엇보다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정말 정말 지혜롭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너무나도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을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감염되지 않도록 우리 주님께서 지켜보여 주시고 늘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 학생들 모두들 한 사람 한 사람 건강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